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10번째 세트에서 만났습니다. 30개 세트 중에서 지금 3분의 1의 마지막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마라톤 잘 달리고 계십니까? 그러면 이번에 또 파트 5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홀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 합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보죠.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지금 until이 나왔죠. blank 나오고 뒤에 전치사가 나왔습니다. Until은 여기서 뭡니까? 전치사죠. Until은 전치사 표시해 주세요. 뭐뭐까지의 뜻을 갖고 있는 전치사죠. 그러면 blank, of 이하의 blank까지란 뜻입니다. 무엇이 들어가야 될까요? 당연히 전치사 뒤에는 무슨 자리? 명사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construction, of 이하의 건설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A로 가주셔야 되죠. 자, 이번엔 103번 문제 무슨 문제입니까? 이번 전치사 문제네요. 전치사 문제입니다. 그러면 library 도서관에서예요. 도서관이란 장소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도서관에서 이렇게 돼야 돼요. Along, along은 어디 어디를 따라서죠. 예를 들어서 he's walking along the lake. He's walking along the lake. 그때는 along이 뭡니까? 호수를 따라서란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도서관을 따라서 간다? It does not make sense at all. So A is not correct. B입니다. Onto, onto는 뭐뭐 위에란 뜻이고요. Over, over 하면 뭐뭐 위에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onto는 접촉이고 over는 이렇게 룸이 있죠. 공간이. 그렇죠? 예. 그 다음에 at입니다. 장소의 전치사 at the library. The correct answer to question number 103 was D가 됩니다. 자, 이번에 105번입니다. 아, be invited to. 주어가, 그쵸? 주어가 to 이하 하도록 초대된답니다. 뒤를 보세요. Movie preview가 있어요. Movie preview. Movie 뭡니까? 개봉하기 전에 우리 보여주는 거 있죠? 그거죠. 그게 바로 preview죠. Preview에 뭐 하도록? Blank 하도록 초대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에 당연히 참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요? Attend가 정답이 됩니다. 자, 아주 쉬운 어휘 문제였죠. 자, 그러면 이번엔 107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 보시니까 in time 나왔어요. 그 다음 be able to, 주어는 be able to handle his own assignment. 그 자신의 업무를 핸들할 수 있어야 됩니다. In time, 제때에 라는 뜻이죠. 제때에. Alone and with group members예요. 자, 중간에 and가 보입니까? 뭐죠? Both A and B 구문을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Both 상관관계 접속사라고도 부르죠. 아주 시험 문제, 기출 문제 잘 나오는 유형입니다. Both A and B 정답 A로 가주세요. 자, 109번입니다. 109번 문제.
아하, 지금 with가 나왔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무엇이 와야 된다? 명사가 와야 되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 온 명사가 corn-based products입니다. 그렇죠? corn-based products는 명사가 왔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인칭대명사의 격을 결정해라 그랬습니다. 명사 뒤에는 명사를 수식하는 것은 소유격밖에 없겠죠. 그래서 their corn-based products. The correct answer was their가 됩니다. D로 해주셔야 되겠죠. 좋습니다. 자, 아주 핵심만 우리가 전공만 찌르면서 가고 있습니다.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In order to achieve our own goal, 우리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blank must work together. 함께 일해야 됩니다. 어허, 함께 일을 해야 돼요. 목표를 성취하려면 누가 함께 일해야 됩니까? 누가 함께 일해야 돼요, 도대체? 당연히 everyone must work together. So everyone이 정답이죠. 그렇죠? 모두 함께 일해야 되니까. No one은 뭡니까? 아무도 함께 일하지 않아요. 아니, 성공하려면 같이 일해야죠. 성공하려면 같이 가라는 책도 있지 않습니까? 성공하려면 함께 가라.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이번엔 113번입니다. 대대를 보겠습니다. Profits exceeded. 아하. 수익이 초과했네요. Shareholders, 주식, 주주들의 무엇을? 소유격 뒤에 blank 무슨 자리입니까? 명사 자리죠. 그래서 주주들의 기대를 초과했겠죠. 그래서 정답은 expectations라는 명사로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115번입니다. 115번 문제. 115번 문제는 뭐가 들어가느냐라고 묻고 있어요. 그렇죠? 115번 문제. 자, 제 거는 뒤에 있네요. 보니까 아하, efficiency 명사고요. Efficiency는 efficiencies는 명사, 복수 명사고요. B efficiency는 단수 명사죠. Efficient는요, 효율적이라는 형용사고요. Efficiently는 효율적으로 하는 부사입니다. 과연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보세요. Enabling부터 한번 해석해 볼게요. Them, 그들로 하여금 to 이하하도록 가능케 하면서죠. Handle increased work야, 일을. More 어떻게? 어떻게 일하겠습니까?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걸 가능케 하겠죠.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것을. 그러니까 부사 more efficiently를 정답으로 해주신 것이 맞겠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117번까지 왔습니다. 자, 117번 문제. 과연 무엇을 물어보고 있느냐? 우리는 이 키포인트를 잘 잡아야 되는데 117번 문제. 지금 보세요. 비동사 나왔죠. 우리 비동사 뒤에는 뭐가 정답이 잘 나온다? 형용사가 정답을 잘 나오죠. 꼭 겐세이 끼는 게 있어요. 겐세이 우리 혹시 당구 치시는 분 있으십니까? 저도 옛날에 당구 좀 쳤는데요. 요즘은 당구 많이 안 치는 것 같아요. 예, 쳤습니다. 겐세이 훼방 놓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이 highly가 훼방 놓고 있습니다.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자리인데 부사가 하나 딱 끼어서 우리를 하여금 헷갈리게 하고 있는 것이죠.
뭐가 좋겠습니까? highly를 빼버리면 be동사 다음에 형용사를 묻는 문제, 정답 comparative죠. 즉 experience price가 매우 경쟁력 있다는 뜻입니다. 경쟁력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가격이 싸다는 얘기죠. 싼 맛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9번입니다. 119번, 아이고, 전형적인 문제 패턴 볼 수 있습니다. The blank of입니다. The blank of 무슨 자리? 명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the product of가 정답이 되겠죠? 정답 A로 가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넘어갑니다. 오케이, 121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여러분, 이 토익 문제는 패턴이 정해져 있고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관건은 누가 더 빨리 그 패턴을 습득하느냐입니다. 빨리 습득하느냐. 선생님, 이 문제 알아요. 아는 거와 몸에 배는 건 달라요. 아는 사람도 맞히고 몸에 배어있는 사람도 맞히죠. 아는 사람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몸에 배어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더 빨리 맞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맞춰야 됩니다. 토익 문제는 시간 관리가 중요하니까, 난 소중하니까, 뭐 그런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이번 121번 문제 보겠습니다. The performance가 나왔습니다. The 나오고 지금 the 다음에 나온 performance란 명사가 나왔어요. 자, blank는 무슨 자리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들어가서 performance를 수식해야 되겠죠. optimum 명사죠. optimal 형용사입니다. optimally 부사죠. optimize 동사입니다. So optimal B가 정답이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적합한 그러한 성과가 되겠습니다. 123번 보겠습니다. 123번 문제. 자, 이건 문장 구조를 잘 파악을 해야 되겠네요. 지금 마이클 월프가 나왔죠. 얘 주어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present가 뭐 표시합니까? 동사 표시하셔야죠. 동사 표시해야죠. 주어가 presented advantage. 장점을 보여주었다 그겁니다. 아, 주어와 동사 사이에 갈라놨네요. 무슨 자리입니까? 그렇죠. 주어와 동사 사이에 갈라놓으면 부사가 들어가서 뒤에 있는 동사를 뭐합니까? 수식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convincingly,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무엇을? 목적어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onvincingly로 가주시는 것이 맞다 하겠습니다. 자, 이번 125번입니다. 125번. 어허. 뭘 그랬습니까? A, B, C, D가 다 달라요. 아하. 어휘 문제네요. 어휘를 맞추라는 문제입니다. Opportunity, 보기항부터 보죠. 기회란 뜻이고요. Openings 하면 공석이란 뜻입니다. Marketing, 마케팅 모르는 사람 없겠죠. Advancement 하면 뭐예요? 발전, 진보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밖에 없겠네요. <clears throat> Last week, four workers in the sales department에 있는 4명의 직원들이 were considered for 4 이하를 위해서 고려되었답니다. Two managerial position에 뭐겠습니까? Managerial position에 뭐겠습니까? 그렇죠. 승진이 아닙니까? 승진. 그렇죠? 어디 어디로? 매니저 포지션으로 승진이다. 그래서 정답은 advancement가 됩니다. 그리고요, 승진이란 단어 advancement도 알아두셔야 되지만 there is another word that I really want you to keep in mind. 이것은 뭐냐면 바로 promotion이죠. Promotion도 승진의 뜻을 갖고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P O P R O M O T I O N이죠. 그렇죠? T I O N, 그렇죠? 꼭 알아두세요. Promotion. 좋습니다. 자, 이번엔요 127번 문제입니다. 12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 much blank CEO입니다. 아하, 아하. 뒤에 뭐가 보여요? 뒤에 than 체크해 주세요. Than 비교급이죠. 비교급 앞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뒤 아까 than이 앞에, than 앞에는 뭐가 갑니까? 비교급이 가겠죠. 그래서 비교급인 bolder, bolder가 됩니다. 127번 bolder가 정답이죠. Bold는 뜻이 뭡니까? Bold는 용감한이죠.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예요? BALD가 있죠. BALD는 그건 뭡니까? 대머리인이라는 뜻이죠. 대머리. 머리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저도 이 머리 다 빠질 겁니다. 우리 조상 대대로 이 머리가 없는 집안이라서 예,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씁쓸합니다. 자, 아무튼 BALD는 대머리인이라는 뜻이고 bold는 뭡니까? 그렇죠. 용감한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대머리가 되어도 용감하게 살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129번입니다. 아하, 지금 나왔어요. 주어는 will users. 자, blank 할 것입니다. user를 뭐 할 것입니까? 그거네요. 자, 이 문제는요. 뒤에 체크해 주세요. To automate 체크해 보세요. Allow란 동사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Allow 목적어 to 부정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to 이하하도록 허락하다란 뜻입니다. 그래서 주어는 user들이 to 이하도록 허락할 것이다. 이 문제의 키포인트 allow 목적어 to 부정사의 패턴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A가 되죠. 예. A가 됩니다. 나머지 문제는 나머지 보기항은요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131번이죠. 131번 문제. The blank the customer preference입니다. 고객 선호도의 blank가 is essential, 중요합니다. 고객 선호도의 뭡니까? Destination, 목적지, analysis, 분석, measure, 대책, demand, 요구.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고객 선호도에 대한 뭡니까? 분석이 중요하겠죠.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그 부분에 적재적소로 공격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예, analysis가 정답입니다. 133번.
The board of directors, 이사회가 choose 뭐한다? 선택. 자, 이사회가 뭡니까? Chose가 나왔습니다. 선택한다는 거죠. Chose란 동사. 에이, 잘 나오잖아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유명한 동사 아닙니까? 그렇죠? 나만큼 유명한 동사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chose to honor Jeremy Wesker를 뭐 하는 거야? 예, 존중할 것을, 명예롭게 할 것을 결정했겠죠. Chose to. 그냥 외웁시다. 외우자고요. Choose to 동사 원형, to 이하하기로 결정하다, to 이하하기로 선택하다. Choose to 동사 원형 외우자고요. 그렇죠? 정답 to honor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넘어갔어. 예, 제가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넘어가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135번입니다. 자, 135번 무엇이 정답일까요? 135번. Most workers of the company. 회사의 무엇이 대부분의 직원들이요. Are 뭐가 되겠습니까? With the newly installed copy machine. 새롭게 installed 설치된 copy machine에 뭐 하겠어요? 여러분, 이 copy machine은 새롭게 설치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낯설겠죠. 낯섭니다. 쓸 수가 없어요. 처음 왔어요. 정답은 unfamiliar with가 정답이죠. 정답은 B가 됩니다. 그리고 뒤에 profitable은 뜻이 뭡니까? profitable은요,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이윤이 남는다는 뜻입니다. profitable, 이윤이 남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37번입니다. 137번. 오케이. 아하, 지금 consider 갖고 장난쳤네요. consider 갖고 장난쳤습니다. 자, 문장 구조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면 Mr. Kramer has asked 뭐 했습니까? 요청했죠. That, that 이하를 요청했어요. We. 아, 이 문제 뻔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앞에 ask란 뭐가 보입니까? 그쵸? 강요, 의무, 주장의 동사가 보이죠? 이때 that절 이하는 못 쓴다? 그렇죠. 동사의 원형을 쓴다. 그죠? that 이하를 요청한다. 그래서 정답은 동사의 원형인 몇 번입니까? Consider. 자, ask 또는 뭐가 있죠? Demand, D-E-M-A-N-D. Demand, ask 또는 suggest 이런 동사도 있죠. 또 insist, I-N-S-I-S-T 이런 동사들 뒤에 that 다음에 주어나고 동사 원형 쓰는 패턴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39번 문제입니다. 39번 문제. 아, 보겠습니다. Holiday Ramada 호텔은 can accommodate, accommodate 하면 수용하다는 뜻이니까 250명의 손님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Athens International Hotel.
has a maximum occupancy of only 80 people입니다. 자, 즉 Athens International 호텔은 몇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반면에 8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반면에 앞서서 얘기한 호텔은 250명을 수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들어가면 좋겠습니까? Whereas죠. Whereas는 뜻이 뭐죠? 뭐뭐인 반면에. 지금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 대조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뭐뭐인 반면의 뜻을 갖고 있는 whereas입니다. 똑같은 뜻은 뭐가 있죠? While이 있죠. 같이 한번 적어보세요. While, while. 적어주세요. W H I L E. 그렇죠? W H I L E. 뭐뭐인 반면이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깔끔하게 20문제 끝났습니다. 잠깐 쉬었다 오겠습니다. 파트 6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이번엔 파트 6인데요. 첫 번째 지문 그리고 두 번째 지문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지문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지문 141번부터 시작이 되고 있네요. 자, blank of this year's event예요. 금년의 행사, 그렇죠? 금년의 행사의 blank는 is to 이하하는 것이다. Raise awareness of the community harmony. 그렇죠? 공동사회의 뭐야? 하모니의 인지도를 올리는 것이다. 그죠? 그러면 이 이벤트에 무엇이 인지도를 올리는 거겠습니까? 이 인지도의, 자, 이 행사의 행동이에요? 이 행사의 목표입니까? 이 행사의 표시입니까? 이 행사의 견해입니까? 당연히 이 행사의 목표가 인지도를 올리는 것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goal. 자, 142번입니다. 142번. Okay, New Jersey School Choir will give you an excellent night with three pieces of performance. Susan Dorothy blank as solo pianist. 자, 무엇이 좋을까요? 지금 Susan Dorothy가 솔로 피아니스트로서 공연을 할 것이다. 지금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미래를 얘기하는 B 아니면 C입니다. 근데 이 future라는 동사는 공연을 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능동으로 가면 안 되죠. 그렇죠? 아, 능동으로 이 future는요. 뜻이 뭐죠? 뭐뭐 무엇 무엇으로 특징을 이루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142번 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딴 데 보면 안 돼요. 그렇죠? 142번. Feature는 특징을 이루다는 뜻이기 때문에 수잔 도로시가 솔로 피아니스트로서 특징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will be featured로 가야주는 것이 좋습니다. Will feature가 되려면 앞에는 공연의 이름이 나와야 돼요. 즉 사물이 나올 땐 능동이고 사람이 나올 때는 수동입니다. feature라는 동사 하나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143번입니다. In the evening of the blank입니다. For $5입니다.
Of an additional fee입니다. 추가적인 요금의 $5를 위한 blank evening입니다. Evening에서 박스 오피스에서 구매될 거라 그거죠. 그럼 뭐가 좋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공연에 대한 얘기니까 performance가 들어가야 되겠죠. Preservation은 뭐예요? 이것은 예약이란 뜻이고요. Contest는 뭐 대회 아닙니까? Contest. 그리고 contract는 계약이란 뜻이죠. 그래서 공연에 대한 얘기니까 정답은 performance로 가주십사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이제 146에서 144번을 보겠습니다. 자, 144번부터 보죠. 오케이, 144번 문제. 지금 blank가 있어요. 아하, 지금 facilitate라는 동사를 가지고 장난쳤네요. 무엇이 들어갈 것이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한번 보죠. On behalf of a Rich Daddy Company를 대표해서 I'm pleased to announce, 발표해서 기쁩니다. A new service that, 대대한 서비스. We hope, 우리가 희망하기에 뱅킹 비즈니스를 어떻게 할 비즈니스겠습니까? 당연히 will facilitate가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문장 구조를 보게 되면 that은 관계대명사고요. We부터 hope까지를 가로 묶어버리면 지금 that은요. That 다음에 blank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We hope는 관계절 내의 삽입이니까. 그러면 that이 주어가 되고 blank는 동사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동사가 들어가면서 뒤에 banking business란 뭘 받아야 돼? 목적어를 받아야 됩니다. 목적어를 받으려면 능동이어야 되지 수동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능동태인 will facilitate. 즉 뒤에 명사가 있으면 능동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will facilitate. 그리고 또 시제가 뭡니까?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정답은 will facilitate가 합당하다 하겠습니다. 자, 145번입니다. 145번. All of you, 너희들 모두가 will find it more convenient. 그것이 더 편안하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To conduct banking, 뭐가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145번. 자, conduct, 은행 거래입니다. 그렇죠? 은행 거래를 conduct, 뭐 하는 거야? 실행하는 거죠. 그렇죠? 은행 거래는 뭡니까? 좀 어려운 단어. 토익에서 좀 보기 쉽지 않은 단어입니다. Banking transaction 하면은 은행 거래라는 뜻이라는 거 어휘 문제니까 어휘는 외우는 게 장땡이죠. 그래서 banking transaction이 정답이 됩니다. 다른 건 안 돼요. Advertisement 광고고요. Entertainment 하면은 연예계, 뭐 이런 연예란 뜻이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To our loyal customers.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충성 고객을 뭐 하기 위해서겠어요? 우리의 충성 고객을 begin 시작하다?
말이 안 되죠. 우리 충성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우리는 노력 중이라는 거죠. 그렇죠? 충성 고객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Entrust는 뭐예요? 이건 믿다. 이건 뒤에 목적어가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compare는 비교하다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라고요? 충성 고객을 뭐하다? 그렇죠. 만족시키기 위해서. 정답은요, satisfied가 정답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